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팔일 새벽이 됐습니다. 전원책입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아주 어려운 주말을 보내고 있습니다. 다음에 요즘 사정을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정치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동안 웃음을 잃지 않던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자 총괄선대위원장으로 사실상 선거를 혼자 책임지고 있는 한동훈이 고개를 숙이고 업소를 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이 나라는 망할 수 있다. 적어도 개헌 저지선인 백석은 지켜달라고 호소를 한 것입니다. 언론은 그걸 두고 공포 마케팅이라고 썼습니다. 사십 총선을 사흘 앞둔 칠 일 한동훈이 여당의 개헌 저지선 백석 붕괴 가능성을 거론한 것입니다. 한동훈뿐이 아닙니다. 그 가능성을 얘기한 언론이 제가 알기로도 세 곳입니다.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요? 본인이 주도를 한 공천이 잘못했다는 것일까요? 아마 그건 아닐 겁니다. 치밀하지 못했던 대응으로 지금 텃밭으로 여겨졌다가 텃밭으로 여기다가 흔들리는 곳이 한둘이 아닙니다. 그래서 보수 대결집은 필요한 것입니다. 저 역시 어제 이 마포갑 지원 유세를 나가서 이 나라가 전진을 할 것이냐, 퇴보할 것이냐, 후퇴할 것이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만약 국민의힘이 패배를 한다면 포퓰리즘으로 이 나라는 망할 수 있다. 그 사태만을 우리가 막아야 한다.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 대한민국이 앞으로 망한다면 하나는 포퓰리즘, 하나는 부패, 바로 이 두 개가 원인이 될 겁니다. 이번 선거는 포퓰리즘이 이 나라에 앞으로도 기승을 부릴 것이냐 아니냐를 결정하는 그 선거입니다. 한동훈은 영입한 이상민이 출전을 한 대전 유성에서 열린 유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저들이 이백 석을 갖게 되면 자기 편만 편들고 그렇지 않은 편은 잔인하게 짓밟을 것이다. 글쎄요, 지금까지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사당화 과정을 지켜보면 아마 이 잔인하게 짓밟는다는 말이 일용수긍이 갑니다. 그 뒤에 덧붙인 한동훈의 말은 정말 절박합니다. 이재명, 조국 같은 사람들이 행하는 위선을 우리 삶의 기준으로 만들 것인가? 나라를 지켜달라. 언론 보도를 보면 사전투표가 시작된 오 일 이후에 한동훈은 이조 심판을 넘어, 그러니까 이재명 조국 심판을 넘어 야권의 단독 개헌 가능성을 연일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일 야당의 개헌 저지선을 무너뜨려 나라를 바꿔버릴 것이라고 말하더니 육 일에는 이백 석을 얻게 되면 김준혁, 이재명 같은 사람이 서로 음담패설하면서 여성 정책을 주무르게 둘 것이라고 노골적인 공격을 퍼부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칠 일 한동훈이 한 말이 이렇습니다. 이백 석 갖고 기고만장해서 모든 돈을 범죄로 빨아먹으면서 임금 낮추겠다고 개품 잡을 것이다. 참 재밌는 표현입니다. 모든 돈을 빨아먹는다. 그러면서도 임금을 낮추겠다고 개품을 잡을 거다. 한동훈은 사전투표율이 가장 낮았던 대구에서는 육 일 보수 대결집을 호소했습니다. 우리가 결집하지 않으면 우리가 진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대한민국이 죽는다. 제가 이 방송 오래전에 그런 제목을 한번 붙였죠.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그렇습니다. 한동훈은 이재명을 두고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한다고도 공격을 했습니다. 삼겹살을 안 먹고 왜 삼겹살을 먹은 척을 하느냐. 위선의 시대가 오길 바라느냐. 하긴 요즘 삼겹살은 가격이 좀 내려왔습니까? 한때 삼겹살이 금겹살이라고 불린 적이 있었는데요. 인터넷에 논란이 됐던 사진이 문제였습니다. 옆에 소고기를 놔두고 소고기를 구우면서 모 배우와 함께 말입니다. 게양을 해서 저녁밥을 먹을 때 풍경입니다. 그러면서 삼겹살을 먹었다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런 서민 코스프레를 거론하면서 이러니 진정성이 있겠느냐고 한동훈이 꼬집은 것입니다. 여성 비하 막말 논란의 중심에 선 수원정 지역구 이 김준혁 후보를 향한 공세도 계속이 됐습니다. 한동훈은 칠 일 충남 서천 유세에서 김준혁을 아주 원격 공격을 했습니다. 충남 서천 유세에서 저 수원정에 있는 김준혁을 공격한 겁니다. 공개적으로 대한민국 국민 전체를 상대로 갑질을 하고 성희롱하는 사람이다. 대한민국이 퇴보하게 될 것이다. 그렇습니다. 이번 선거는 한국이 전진하느냐 아니면 퇴보하느냐 바로 그걸 결정하는 선거입니다. 한동훈은 대전 유승에서는 민주당이 김준혁을 비호한다며 민주당은 여성 혐오, 성희롱 정당이라고도 했습니다. 자, 국민의힘이 위태롭게 보이니 이 중진의 반성도 잇따랐습니다. 공동선대위원장이죠. 나경원은 칠 일 여의도 당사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 혼나도 할 말이 없다. 국민께 최선을 보여드리지 못한 점 정말 송구하게 생각한다.
권성동도 윤석열 정부가 오만함으로 비친 데 대해 사과를 했습니다. 국정에 임하는 태도의 문제라는 지적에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다. 그들을 이어 윤상현 역시 반성을 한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국민과 소통 과정에서 때론 거칠고 오만하게 비치기도 했다. 자, 이렇게 중진들이 연달아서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국민을 상대로 자신들이 범죄를 변명한 자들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징역 이 년을 선고받고 징역 삼 년을 선고받고도 태연하게 자신들은 검찰 독재의 희생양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그런데도 대중은 민주당을 꾸짖기 전에 윤석열 정부를 오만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나경원, 윤상현 등 중진들 역시 야권이 이백 석을 확보하면 탄핵안 발의로 인한 국정 혼란을 우려했습니다. 이백 석만 확보를 하면 탄핵안, 탄핵안은 기본이고 개헌까지도 할 자들이다. 나경원 공동선대위원장의 말이 이렇습니다. 야당이 백팔십 석, 이백 석 가지고 간다면 정부가 식물정부가 되는 것을 넘어 국회는 탄핵 운운하는 난장판이 될 것이다. 최소한의 저지선을 달라. 권성동도 총선 판세가 심상치 않다며 이렇게 읍소를 했습니다. 야권연합이 과반은 물론이고 개헌 저지선을 돌파할 수 있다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다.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최소한의 힘을 보내달라. 자, 그렇다면 이번 선거 막판에 부각이 된 아킬레스건은 어딘가요? 사십 총선이 사흘 앞으로 다가온 어제 일요일 언론은 여야의 아킬레스건을 집중 언급했습니다. 여당은 윤석열 대통령의 대파 발언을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동안 수면 아래 잠겼죠. 대파 발언은 한 스쳐간 에피소드로 보이죠. 그렇게 보이던 대파 발언이, 그 윤 대통령의 대파 발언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사전투표소에 대파 반입을 제한한다, 이렇게 결정을 하자 다시 불거진 것입니다. 야당이 대파를 들고 와서 투표를 하겠다 하면 안 되나요? 이러니까 그걸 제한한다, 이렇게 하니까 다시 불거진 것입니다. 앞서 윤 대통령은 삼월 십팔일이죠. 양재동에 있는 농협 하나로마트를 찾았다가 그날 대폭 할인된 가격표가 붙어있는 대파 한 단을 들고, 자, 대파 한 단에 팔백칠십오 원이면 합리적인 가격 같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논란이 크게 됐습니다. 마트 시장을 안 가보니까 대파 한 단에 사천 원, 오천 원 했던 것을 놓친 것입니다.
꺼진 불을 다시 살린 그 선관위 결정 이후에 이재명은 육 일 용인 지원 유세 도중에 대파와 쪽파가 붙어있는 대파 헬멧을 들었습니다. 참 치사한 공격입니다. 그리고 이튿날 칠 일 조국은 페이스북에 이번 총선을 대파혁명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좌파도 우파도 아닌 대파혁명이다. 이런 얘기를 지난번에도 한 적이 있죠. 그런 말을 하면 자기의 재기가 아주 번득거린다고 생각을 한 걸까요? 자, 민주당도 지금 막판 변수가 된 수원정 김준혁 후보의 막말 퍼레이드 악재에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그것뿐이 아니죠. 이 공영운이라든가 또 특히 양문석의 사기대출, 이 문제는 검찰에 고발까지 됐습니까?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 김준혁은 지난해 일월 유에이이 아랍에미리트 순방 중인 윤 대통령 내외를 두고 아주 이상한 표현을 했습니다. 암수 구분이 안 되는 토끼의 모습이다. 이런 발언을 한 것이 오 일 추가로 드러났습니다. 또 이천이십이 년 이월 출간한 저서에서는 뼛속까지 스며들도록 친일 교육을 시킨 게 우리나라 유치원의 시작이라며 우리나라 유치원들은 정신적으로 경성 유치원의 후예라는 주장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치원 뭐 연합회입니까? 거기서 엄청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왜 김준혁을 끝까지 보호하려 들까요? 김준혁은 박광온 원내대표를 지낸 의원이죠. 이 박광온 대신에 공천을 받은 자입니다. 그는 이천이십 년 팔월에 김활란 전 이대 총장이 이화여대 학생들을 미군 장교에게 성상납을 시켰다, 이런 발언을 했는가 하면 이천십칠 년 구월에는 고종이 여자를 밝혀서 이 밤마다 섹스 파티를 했다, 이런 등등의 주장을 했습니다. 글쎄요, 나는 이런 사람을 역사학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이건 민주당의 아이덴티티로 한 명의 불량품이 아니다, 이렇게 설명을 했고, 박정하 공보단장은 새로운 막말이 매일 갱신되는 수준이라고 했습니다. 참 제가 보기로도 이 김준혁은 만약에 당선이 된다면 대한민국 국회의 수준을 정말 천박 단계 그 아래로 처박히게 할 당사자가 될 겁니다. 한편 조국혁신당은 사회연대 임금제라는 저도 처음 듣는 용어를 사용을 해서 이 사회주의 논란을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조국이 사일 기자회견에서 대기업과 중소기업 임금 격차를 줄이기 위해 사회연대 임금제를 실현하겠다면서 한 말이 이렇습니다. 대기업 임금 인상을 스스로 자제하고 중소기업 임금을 일정하게 높이는 것으로 대기업이 임금을 낮추면 정부가 세제 혜택 등을 주는 방식이다. 참 정말 놀랄만한 아이디어입니다. 제가 동일 노동, 동일 임금 이런 좌파의 주장은 일찍이 알고는 있었습니다만, 이렇게 동일 노동, 동일 임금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대기업 임금을 낮추거나 인상을 안 시키면 국가가 메리트를 주겠다. 참 그 발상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조국은 원내 입성 시에 법 개정 및 개헌을 통해 추진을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글쎄요, 몇 석을 가져갈지 모르겠습니다만 과연 민주당 의원들은 여기에 동조할까요? 드디어 이 나라를 사회주의로 끌고 가려는 반헌법적 정치 세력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사회주의를 만약에 강령에 놓는다면 그건 반헌법적이 됩니다. 우리 헌법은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아래 남북평화 통일을 헌법 사조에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헌법이 가상하는 대한민국의 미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회주의는 반헌법적입니다. 한동훈은 이렇게 통탄을 했습니다. 자유민주주의가 아니라 사회주의다. 대놓고 헌법을 바꾸겠다고 나선 것이다. 직장인 커뮤니티라고 하더군요. 이 블라인드에서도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이러면 대기업은 지출을 줄이고 세제 혜택도 받고 일석이조의 꿀 정책이다. 이런 게 있는가 하면 또 이런 표현도 있었습니다. 이런다고 중소기업이 돈을 더 주겠느냐? 그냥 국가에서 연봉 관리하자고 해라. 자, 논란이 커지자 조국 혁신당은 추가 입장문을 냈습니다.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과도한 임금 격차를 줄이자는 것으로 정부가 법으로 강제하는 것이 아니라 세제 혜택이나 인센티브를 주겠다는 것이다. 글쎄요, 저는 이 조국 혁신당의 이런 정책 그리고 이 정책에 뒤이은 이런 설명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서구 progressive 이 정당들, 그 강령들 혹은 정강정책에 대해서 조국은 과연 얼마나 공부를 했을까요? 제가 알고 있는 자료들 중에는 이따위 동일노동 동일임금 정책은 없습니다. 자, 어떻든 지금 총선 전 최대 화두는 의정 갈등이 되어 있습니다. 의대 정원 확대를 두고 벌어진 의정 갈등은 여당의 치명적인 아킬레스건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윤 대통령이 지난 사 일 하루를 기다리면서 전공의들 대표를 만났죠. 그런데 양측의 입장만 재확인한 셈이 되어서 안 만나는 것보다 못한 결과가 된 것입니다. 윤 대통령이 의대 정원 이천 명 확대에 대해서 조금 또 양보할 기색이 없자 전공의 대표는 대한민국 의료의 미래가 없다, 이렇게 통탄 어린 말을 했습니다. 새로 뽑힌 의사협회 회장 임현택은 아주 노골적인 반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동안처럼 여당을 일방적으로 지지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괴멸 수준의 타격을 줄 수 있는 선거 캠페인을 진행할 것이다. 자, 김성근 의사협회 비대위 홍보위원장은 칠 일 오후 브리핑에서 대통령과 박단 전공의협의회 비대위원장의 만남은 의미 있는 만남이었다고 평가한다. 이러면서 이 총선 이후 교수와 전공의 그리고 의대생과 합동 기자회견을 열어서 한 목소리를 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박단 위원장과 대통령의 만남에 관한 내용을 간단히 들었다며 전공의들이 지난달 이십 일 발표했던 성명서 내용에 대해 그렇게 일곱 개 요구사항이 적혀있는 그 성명서 내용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대통령께 드렸다고 전달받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 말입니다. 정부에서 의사단체들이 통일된 안을 보내달라고 요청하고 있는데 저희들은 초지일관 의대 정원 정원 규모에 대한 재논의를 요청드리고 있다. 그리고 이천 명 더 늘린 데 대한 재검토 재논의를 해달라. 이게 바로 핵심적인 요구사항이라는 주장입니다. 그 뒤에 덧붙인 말이 이렇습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교육부의 이천 명 증원 프로세스를 중단하는 것이 전공의와 학생들이 제자리로 복귀하는 시발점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윤석열 대통령과 박단 전공의협의회 비상대책위원장의 만남이 별다른 성과를 내지 못하자 의대 교수들이 뭉쳐 직접 나서야 한다는 주장이 잇따랐습니다. 어제 언론은 서울대 의대 비상대책위원회 자문위원인 정진행 교수의 육 일자 페이스북 글을 주목했습니다. 이 말에 많은 의사들이 공감을 했던 모양입니다. 우리 집 아들이 일진에게 엄청 맞고 하는데 피투성이 만신창이 아들만 협상장에 내보낼 수는 없다. 애미애비가 나서서 일진 부모를 만나서 담판을 지어야 한다. 자, 잘못들으면요, 일진 부모는 정부 그리고 윤 대통령이 될 것 같고 엄청 얻어맞은 그 아이는 바로 전공의라고 할 수 있는 레지던트 인턴 대표일 것입니다.
그 정진행 교수는 심지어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F를 주든 말든 내 새끼 자르든 말든 교수가 할 일이지 박민수가 할 말은 아니다. 박민수가 만약에 제때 복귀하지 않으면 F를 주라고 얘기를 했죠. 그 보건복지부 제이 차관입니다. 그러니까 이 보건복지부 이 차관 당신이 할 말은 아니다. F를 주든 아니든 우리가 할 일이다. 이 얘기를 한 겁니다. 정 교수는 동료 교수들에게 우리 단합해서 같이 우리 학생 전공의를 지켜냅시다. 이렇게 호소를 했습니다. 그 전공의들이 칠 대 요구안의 핵심이 바로 의대 정원 계획 백지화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과 의과대학 교수들 그리고 전공의들, 학생들의 견해차는 아주 큽니다. 대통령과 전공의들이 만났지만 양측은 의정 갈등의 핵심 쟁점인 의대 정원 문제에서 입장차를 전혀 좁히지 못했습니다. 두 시간 이십 분이나 만났는데 아무리 설명을 하고 그 설명을 들었다고만 하지만 전혀 재검토 의견조차 나오지 않아서 정말 기가 막힙니다. 윤 대통령이 재검토하겠다는 말을 끝까지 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일방적 승복을 요구했다는 말입니다. 제발 이 문제가 이 나라의 운명이 걸린 이번 총선의 승부처가 아니길 간절히 바랍니다. 개인적인 말씀을 드리면요, 제가 집에 좀 우환이 있습니다. 이 가급적 이 방송은 앞으로 계속을 하겠지만 혹시 잠깐 중단이 되더라도 양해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